일요일 오전 1시 1분입니다. 주말 세 번째 영상은 급등주 대응법이란 제목 아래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차트를 볼 텐데 아시다시피 우리 채널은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고 어떤 개별 종목을 매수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차트의 모양이다. 우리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을 이미 다 정리해서 올려놓았고 그 차트보이TV 교육 영상에 들어가서 보시면 모양들이 있어요. 그리고 내용적으로 조금 부족해요. 더블맨TV 교육 영상에 가서 보시면 모양들을 싹 정리해서 올려놓았으니까 그 영상들을 보시면 다른 종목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SK하이닉스는 하지만 채널에서 오피셜하게 삼성전자는 하지 않아요. 하지만 차트보이, 나는 태어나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외의 종목은 매수할 마음이 전혀 없어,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매수 타점은 잡아놓았다. 여러분, 대형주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매수 타점이 어디예요? 그래, 언덕이에요. 이건 기본이니까 어떤 종목이 모양 잘 보세요. 이렇게 언덕을 A, B, C 요 모양으로 내려오면 얘가 상승한다는 가정하에 어디에서 매수할 수 있어요? 이 언덕의 고점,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죠. 이게 가장 클래식한 매수 타점이다. 이것도 차트보이TV 교육 영상에 있어요. 그런데 언덕 중에서 이렇게 하나짜리 언덕보다는 쌍봉 언덕, 이런 식의 언덕을 만들고 내려온 아이가 상승한다면 어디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이 쌍봉 언덕 이 라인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매수한 종목이 뭐예요? 최근에 한국전력, 또 카카오. 카카오는 매수 타점을 이렇게 잡아놨지만 이 자리를 갭으로 떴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한 거죠. 아니, 설명드릴 테니까 보세요. 일단 노트에다가 이 모양을 해 놓으세요. 뭐 그려 놓으시던지 아니면 캡처를 해 놓으시던지. 이게 가장 기본적인 모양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모양. 해서 우리가 SK하이닉스는 그런데 이걸 받아들이셔야 돼요. 매수 타점이라는 거는 그 매수 타점을 넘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다. 왜냐면 그 자리를 넘어서는 순간 얘는 상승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 매수 타점이라는 개념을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 중에 일부는 여전히 주식은 하락할 때 조금 샀다가 더 떨어지면 또 사고 더 떨어지면 또 사고 이런 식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채널은 그렇게 매매하는 게 아니라 아예 딱 가격을 정해놓고, 그렇지? 그 가격을 넘게 되면 매수하는 채널이에요. 그건 감안하시고, 왜냐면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영상을 올려놓으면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치? 네. 그리고 방금 말했던 그 언덕 넘을 때 매수하는 것도 기본적인 모양이고, 또 무슨 모양이 있어요? 그래, 뚜껑을 넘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2번이나 4번 같은 모양을 우리는 뚜껑을 땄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일단 뚜껑을 따면 하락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렇지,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아니 하락 포지션이 아니라 매도 포지션이죠. 그런데 이 뚜껑을 넘게 되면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장 최근에는 뭐가 있었나요? 올릭스. 그래. 올릭스의 월봉을 보면 여기, 아니 당시에는 여기가 고점이잖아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고점이죠. 이 음봉의 고점보다 양봉의 고점이 높기 때문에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선 못 사요. 어? 안 넘었네? 안 사면 그만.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도 뚜껑을 넘었으니까 여기 1차, 여기 2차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할 수 있다. 올릭스의 월봉이 카카오 주봉이죠. 그래서 카카오를 우리가 주봉으로 보면 여기도 뚜껑을 땄고 여기도 뚜껑을 땄기 때문에 카카오도 여기 넘을 때 1차, 여기 넘을 때 2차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았다. 똑같아요. 매수 타점을 잡는 그 자리는 어떤 테마나 어떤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모양이 만들어지면 그 자리를 넘을 때마다 살 수 있다. 카카오의 주봉과 올릭스의 월봉은 똑같다. SK하이닉스를 보면 월봉으로 어때요? 여기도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기 때문에 뚜껑이에요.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여기 넘을 때도 매수 타점. 가장 마지막은 이 음봉의 고점이 여기 양봉의 고점보다 높기 때문에 여기를 넘을 때도 매수 타점이에요. 이건 지나간 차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전에 잡아놨던 거예요. 그렇잖아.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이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또 분명히 에이, 이미 갔으니까 그렇게 설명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건 이미 잡아놓았다. 해서 SK하이닉스는 월봉 뚜껑을 딴 이 지점을 돌파할 때마다 매수 타점이고, 일봉으로 보면 마지막 매수 타점이 아니죠. 그 밑에서 매수할 사람은 어디예요? 여기죠. 27만 9천원, 여기 27만 9천원.
여기. 뭔 소리긴. 처음에 말했던 이 쌍봉 언덕 요렇게 내려오면 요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그렇지. 이건 가운데 자리이기도 해요. 여기 고점이 27만 9천원, 여기 고점이 27만 9천원 이렇게 고점이 일치하면 우리는 가운데 자리 돌파라고 해서 이 라인을 넘을 때 사는 거예요. 요 모양이 어떤 모양이라고요? 한국전력, 그래, 카카오. 자, 다시 한번 그려주면 요 모양이에요. 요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여기 이 라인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그래서 SK하이닉스는 27만 9천원, 27만 9천원 요 라인 넘을 때도 되고, 요런 모양이 어디 있었어요? 한국전력. 그래. 한국전력 요때죠. 여기 고점 22,950원, 여기 고점 죄송합니다. 22,900원, 50원 차이, 한호가 차이니까 요렇게 내려올 때 요 라인 넘을 때 매수. 그치? 이 가운데 자리 관련된 교육 영상 제가 영상 말미에 링크로 올려드릴 테니까 언덕이랑 가운데 자리 그 영상 보세요. 지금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얘네들이 뭐 특별해서 이런 게 아니라 모든 종목이 다 똑같아요. 아니, 최근에도 가운데 자리로 잡은 종목이 얼마나 많아요. 자, 카카오 또 보면 카카오도 요때 잡아놓은 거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 고점이 46,000원, 여기 고점이 45,950원 해서 이 라인 넘을 때 1차, 여기 고점이 47,100원, 여기 고점이 47,050원, 50원 차이니까 똑같아요. 요 라인 넘을 때 매수, 이렇게 두 번 잡아놓은 거예요. 해서 여기 넘을 때는 얘가 갭으로 떴기 때문에 못 샀지만, 네, 여기 넘을 때가 매수가 됐다. 그치? 요렇게. 그래서 SK하이닉스가 27만 9천원, 27만 9천원 요 라인 넘을 때, 그리고 월봉상 뚜껑을 넘는 이 라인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다. 그런데 문제는 얘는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우리 아까 코스피 봤을 때처럼 이동평균선 5일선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들을 뭐라 그런다고요? 급등주라고 해요. 이렇게 급등주는 매매법이나 대응법이 정해져 있어요. 제가 영상 말미에 급등주 대응법, 급등주 매매법 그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이건 그냥 사는 거예요. 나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SK하이닉스 이외의 종목은 살 마음이 없어. 난 무조건 이걸 사야 돼. 그런 사람들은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런데 5일선이 깨지면 손절도 해야죠. 그게 급등주예요. 똑같은 모양이 지금 뭐 있어요? 그래, SK스퀘어.
SK스퀘어도 지금 5일선 따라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샀다가 5일선이 깨지면 손절할 마음으로, 안 깨지면 그냥 계속 가져가는 거죠. 그렇지? 또 뭐 있지? 펨트론도 있죠. 펨트론도 5일선 따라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사는 거예요. 5일선 깨지면 나와야지. 그지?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아이들은 대응법이 똑같다. ENF 테크놀로지. 그래. ENF 테크놀로지도 5일선 따라서 올라가요. 이건 5일선 깨지면 나와야 돼요. 영상 말미에 급등주 매매법, 대응법. 아니 그러니까 매수 타점은 지났어요. SK하이닉스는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에서 정해놓은 기본 매수 타점은 이미 지났는데 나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SK하이닉스 이외의 종목은 살 생각을 안 했어. 그런 사람들은 그냥 살 수밖에 없어요. 그게 아니면 썸네일에 적혀 있듯이 다음번 상승에 사면 돼요. 아, 영원히 계속 올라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치? 어디서든지 한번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갈 때 그때 매수를 고려하던지. 응? 응. 삼성전자도 우리는 삼성전자를 오피셜하게는 하지 않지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다. 어디에요? 얘도 똑같아요. 여기 고점 72,400원, 여기 고점 72,400원. 언덕에서 만들어지는 쌍봉 72,400원 넘을 때가 삼성전자의 마지막 매수 타점이죠. 이게 사실상. 그렇지. 이거 지금 72,400원, 72,400원 캔들의 고점이 일치하는 이 가운데짜리 돌파 매매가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어 계신 분들은 영상 말미에 가운데짜리 관련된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이건 다 책에 있는 거예요. 네, 여태까지 주식하면서 이걸 몰랐다면 그건 본인이 이상한 거지 뭐. 그렇지, 이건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이렇게 캔들의 고점이 일치하면 얘를 첫 번째 자리, 얘를 가운데 자리라고 하고 이 라인을 넘을 때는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저기 초등학생이야. 야, 너 반지름 10인 동그라미 그려봐. 그러면 콤파스로 10cm 딱 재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그릴 거 아니에요. 초등학생은. 근데 고등학생한테 뭐 반지름 10인 원 그려봐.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엄마 울어야지. 그죠? 네. 고등학생은 이렇게 그리겠지. 그죠? 뭘 몰라 또. 아니, 까먹으면 까먹을 수도 모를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네. 해서 가운데 자리 같은 거는 아예 딱 기본적인 매수 타점을 잡는 방법이기 때문에 영상 말미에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삼성전자도 지금 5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종목이에요. 요거 비슷한 모양이 최근에 뭐 있었어요? 테슬라도 있고 지금. 그래서 다음 영상에다가 테슬라를 볼 거예요. 원래 테슬라 볼 계획이 없었는데 그 댓글 지우셨네요. 테슬라에다가 뭐라고 뭐라고 쓴 거. 아니 며칠 전에는 팔라 그러더니 이제는 또 사라 그래? 뭐 그거 적으셨길래 제가 막 또 웩 썼더니 아, 그거 제가 지운 거 아니에요. 그거 쓰신 분이 지운 것 같아요. 요 모양이 카카오의 요 모양이랑도 같아서 이렇게 5일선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5일선 안 깨지면 언제든지 슈팅을 쏠 수 있어요. 뭐처럼? 우리가 카카오를 보고 찾은 종목이 뭐예요? 온코닉, 그래, 온코닉 테라퓨틱스. 5일선 안 깨지면 언제든지 한번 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무작정 기대하고 들어간다기보다는 그렇지, 그냥 우당탕탕 매수를 했으면 5일선이 깨지면 나오던지 아니면 조정을 받고 그 다음 상승에 들어가던지. 일단 삼성전자도 SK하이닉스처럼 기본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놓은 72,400원, 그냥 규칙적으로 잡을 수 있는 매수 타점은 지났어요. 그러니까 매수 타점이 둘 다 지났어요. 아니, 매수 타점 잡을 때는 쌩까고 이미 또 막 올라가니까 또 관심이 있나 봐. 네, 주말에 SK하이닉스, 삼성전자를 꼭 봐야 되고 관련 반도체 관련주들도 꼭 봐야 된다고 하셨지만 이게 개별 종목 하나하나마다 매수 타점을 잡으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기본적인 매수 타점에 관련된 교육 영상들을 한번 쭉 보시면 그 내용이랑 부합되는 종목이 나타나면 여러분들 스스로 각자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으니까 영상 말미에 언덕 넘을 때, 그리고 쌍봉 언덕 넘을 때, 가운데짜리, 급등주 매매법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보세요. 네? 삼성전자가 이제 10만 전자 간대요. 누가? 사람들이 그걸 미리 어떻게 알아요? 아니, 그걸 미리 알 수 없어. 삼성전자의 연봉이랑 인텔이랑 똑같아서 이게 불안불안해요. 인텔이 있잖아요. 삼성전자랑 똑같은 게. 인텔도 연봉으로 보면 여기 이렇게 돼 있을 때 2023년도에 인텔 다 간다 그랬었잖아요. 그치? 그래, 우리는 잘 몰랐죠. 이때도. 아니, 장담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인텔도 여러분들 몇 번 말했을 때, 아, 그거 할 거면 딴 거 하세요 했던 게, 그래, 이렇게 됐다고요. 그 다음에. 아니, 모양이 비슷하잖아요. 뭐랑? 삼성전자랑 월봉이. 이만큼 올라가도, 네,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줄 때 먹고 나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오케이? 삼성전자의 월봉이랑 인텔 연봉이랑 비슷해서 인텔이 뭐 지금 많이 가고 있지만 그건 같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지 실제 내 돈으로 매매하기엔 쉽지 않다니까요. 그래서 매수 타점이 중요한 거예요. 대형주는. 기본적인 매수 타점을 숙지하고 거기를 넘을 때 매수하고 조금이라도 매도할 수 있는 시그널이 나오면 매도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제발 차트보이 언제 매도해? 라고 묻지 마시고 언젠진 모르지. 삼성전자는 5일선이 깨지면 매도 포지션, SK하이닉스도 5일선이 깨지면 매도 포지션. 캔들의 모양이나 이동평균선의 이탈이 매도를 결정하는 <clears throat> 기준이지 언제는 몰라요.
그거 언제 깨질지 어떻게 알아요? 그건 모르지. 일단 영상 말미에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제가 잘 넣어드릴 테니까 영상 밑에도 넣어드리고 있어요. 지금 영상 밑에 거기 고정 댓글 말고 영상 그 설명하는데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잘 보시길 바랍니다.